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세 번째 살펴볼 베트남 지역의 역사는 참파왕국과 응우옌 왕조의 수도 후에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후에시는 베트남 중부에 위치한 인구 백사십만 명의 직할시입니다. 후에시는 다낭시와 함께 베트남 중부의 대표 도시로서 많은 유적이 존재하는 베트남의 대표적인 역사도시입니다. 시내는 흐엉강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펼쳐져 있으며 중국에서 건너온 풍수지리 사상이 적용됐기 때문에 서울처럼 강 북쪽이 구시가지, 남쪽이 신시가지입니다. 후에 지역은 참파왕국의 북부 영토에 속했는데 이에서 십삼 세기까지 참족은 힌두교와 인도 문화를 도입했습니다. 십 세기 후반부터 베트남 북쪽의 대월국이 남진을 시작하면서 참파의 북부 영토가 대월국에 편입되었습니다. 이후 천삼백육 년 참파의 육십삼 대 왕 자야싱하바르만 삼 세가 대월국 쩐왕조의 사 대 왕 영종의 여동생 현진공주와 혼인하면서 혼수로 일부 지역을 쩐왕조에 바치며 우호관계를 맺었는데 이 땅이 현재 후에시가 있는 투안호아의 기원입니다. 그러나 천삼백칠 년에 자야싱하바르만 삼 세가 승하하자 그 뒤를 자야싱하바르만 사 세가 육십사 대 왕으로 이었습니다. 이때 현진공주는 참파의 국교였던 힌두교의 관습인 순장을 피해 대월국으로 탈출했습니다. 이에 격분한 자야싱하바르만 사 세는 우호관계를 파괴한 뒤 쩐왕조를 공격했으나 영종이 자야싱하바르만 사 세의 행동에 분노하여 참파왕국을 역공해 자야싱하바르만 사 세를 죽이고 자야싱하바르만 오 세를 참파왕국의 국왕으로 즉위시켰습니다. 이후 후에 지역은 대월국 남부 변경의 거점이 되었으며 십오 세기에는 후레왕조의 통치 아래 군사적 요충지이자 참파, 라오스, 시암 등과의 교역 통로로 발전했습니다. 십칠 세기에 들어서는 북부의 찐씨 정권과 남부의 응우옌씨 정권의 내전이 격화되면서 응우옌씨 정권은 투안호아를 근거지로 남부를 통치했습니다. 천육백이십육 년 이대 군주 응우옌푹 응우옌이 투안후에의 수도를 삼고 남부 정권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후 천팔백이 년 응우옌 푹아인이 전국을 통일하고 응우옌 왕조를 세웠습니다. 그는 투안호아를 수도로 정하고 이름을 푸쑤언이라 명명하며 베트남의 수도이자 정치외교의 중심지로 기능했습니다. 십구 세기 중반 이후 프랑스 제이 제국의 침략이 본격화되면서 천팔백팔십삼 년 후에조약 체결로 프랑스의 보호국이 됩니다. 식민지 시기에는 후에에서 여러 민족운동이 일어났는데 판보이쩌우 같은 지식인들이 근대 계몽운동을 주도했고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공산주의 운동과 반식민 학생운동이 활발해지면서 후에가 혁명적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 제국의 쿠데타로 프랑스가 몰락하자 응우옌 왕조의 마지막 황제 바오다이는 일본의 지원으로 베트남 제국의 황제로 즉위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해 일본 제국 패망 후 팔월 혁명이 일어나고 백사십삼 년간 이어진 응우옌 왕조가 종말을 맞았으며 후에는 수도로서의 지위를 잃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칠십오 년 사이 베트남 전쟁 기간 동안 후에는 전략적 요충지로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는데, 특히 천구백육십팔 년 베트남의 설날 시기에 발생한 구정공세 당시 북베트남군과 베트콩이 후에를 점령하면서 민간인이 희생된 후에 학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베트남 통일 후 후에는 투아티엔 후에성의 성도로 재편되었고, 천구백팔십육 년 도이머이 개혁 이후 문화관광도시로 급부상했습니다. 오늘날 후에는 중형도시이지만 역사적 유산과 교육, 종교의 중심지로서 위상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참파왕국과 응우옌 왕조의 수도인 후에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